네, 전국에서 우리 방송을 열렬히 고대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2000명 회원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그 네이버 밴드에 들어가시면 박건호 한자 라고 치시면 밴드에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. 좋은 동기와 뜻으로 모인 사람들의 모임입니다. 동호회 플러스 학습의 어떤 장이 펼쳐질 겁니다. 자, 384강은 5강은 강의를 했고요. 386강 가보겠습니다. 이 산에는 언덕 벼랑이 있었으면 이 벼랑은 이 큰 바위도 되고 뭐 이렇게 낭떠러지도 되는데, 그거 보통 산에 가다 보면 큰 바위, 불쑥 튀어나오는 큰 바위를 본뜬 글자가 돌석자죠. 돌석자에 관련된 강의가 385강에서 이미 했습니다. 368강도 돌과 관련된 글자인데 다른 데서 다 할 수 있는 글자들입니다. 간단하게 보시겠습니다. 요거는 뭐 그냥 소설도 좀 쓰고 있습니다. 우리가 보통 돌대가리 그러는데 단단한 돌대가리는 단단한 머리, 즉 바보를 말할 테니 돌대가리 그러잖아요. 그런데 바위처럼 큰 머리를 가진 사람, 우리가 머리가 옛날에 크면 머리가 좋다 생각한 적도 있었어요? 그렇습니다. 머리가 돌처럼 아주 큰, 바위처럼 아주 큰 사람을 석학, 석사, 석자 교수에서 클 석자입니다. 요게 새가 날지 못하게 하는 장면, 새가 날개를 크게 펼친 모습에서 높이 날 확자인데, 새가 높이 날지 못하도록 무거운 것을 날개에 달아 놓았다 해서 굳을 확자, 확고, 확신, 확률할 때 이미 전에 했던 글자의 새 추자에서 요것이 새 추자인데 여기에 불이 들어가면 그을릴 초자입니다. 그럼 오그라들죠. 이렇게 오그라듭니다. 새가 오징어 구우면 오징어가 오그라들잖아요. 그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새가 날개가 오그라들었다는 것은 날지 못하는 것이죠. 그러면 이 물속에서 배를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게 뭐예요? 암초. 그렇죠. 암초, 물에 잠긴 바위 초자입니다. 이 물에 잠긴 바위들, 암초에 걸리면 새가 날개가 오그라들듯이 배가 앞으로 못 나갑니다. 암초 초자입니다.
여기에 요 글자를 넣어보겠습니다. 요거는 조개 패자 플러스 손촌자의 합자인데요. 이렇게 그냥 단자처럼 생겼어요. 그러니까 길을 가다가 이 돈을, 재물을 줍는 장면인데, 길 가다가 재물을 줍는 게 아니라 이 노인들이 자꾸 걸려 넘어지고 애들이 걸려 넘어지니까 옛날에는 이제 포장을 안 하고 이 길에 있는 돌들을 치웠어요. 그러니까 길에 있는 이 가는데 방해가 되는 돌을 치우는 장면이에요. 그러면 이게 뭐예요? 걸림돌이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게 거리낄 애자입니다. 거리낄 애자. 원래 글자는 이 글자가 아닌데 그렇게 그냥 이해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교재에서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장애인 할 때, 장애 할 때 거리낄 애자입니다. 거리낄 애자. 요 글자는 또 뭐예요? 낮을 비자죠. 낮을 비자. 뭐 이렇게 쓰기도 하고, 이렇게 쓰기도 하고, 쓰는 건 뭐 중요한 게 아닌데 이렇게 쓰기도 하고. 여기 자, 낮을 비자입니다. 요거는 그 지금으로 말하면은 그 이 우산을 들고 있는 듯한 모습이에요. 그러니까 몸종들이 임금님이 행차하거나 또 왕비가 행차할 때 여름에 이렇게 그 우산을, 지금으로 말하면 우산이지만 뭐 하여튼 비를 가리는, 또 이 태양을 가리는 것들을 이렇게 옆에서 씌워주고 있는 장면이에요. 들고 있는 장면. 그러면 낮을 비자입니다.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 종들이었기 때문에 낮을 비자예요. 이 낮을 비자에 돌석이 들어가면 사람 무덤 앞에 이렇게 낮게 세워둔 돌이 뭐예요? 비석이죠. 그렇죠. 비석, 돌기둥 비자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소리 성자죠. 실로폰 같이 얇은 돌을 깎아가지고 이렇게 매달아 놓고 통통통통 치면은 그게 이제 악기가 경세, 경이라 그랬죠. 예. 그 경세 모습입니다. 소리 성자입니다. 이것이. 이 소리 성자에 귀가 들어가면 소리 성자고, 여기에 그런 그 악기의 모습에서 돌석이 돌이 들어가면 경세 경자입니다. 땡땡땡땡땡땡 실로폰에 아이고 요렇게 생긴 돌 다음에 놓고 이제 악기, 예, 소리 내는 거예요. 요 돌을 경세라 그러죠. 경세 경자입니다. 석경, 풍경 소리 이름 할 때 쓰는 거예요. 경세 경자입니다.
그 다음에 이 아늘포, 쌀포자에 돌이 들어가 뭐예요? 이 마치 대포는 안에 이렇게 대포 알이 있잖아요. 포탄 알. 이 대포 알이 확 날아가잖아요. 그 대포 알, 돌처럼 단단한 포신으로 돌을 감싸고 있는 모습에서 대포 포자, 돌 세네 포자입니다. 이런 글자는 이미 머리 혈자, 또 이 구들 확자, 높이 날 확자, 그 다음에 그을릴 그슬릴 초자, 얻을 득자, 뭐 이런 글자, 또 이 낮을 비자, 비석, 그 다음에 소리 성자, 이런 거 할 때 이미 다 살펴보았던, 즉 두 번, 세 번 살펴보았던 건데, 돌석자에서 돌석자를 집어넣어서 어떤 글자가 되었는가 살펴보신 거예요. 간단하게 그냥 한번 이해하시고 또 그렇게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